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사순절의 드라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를 원하는 말씀은 어쩌면 어떻게 그렇게 지금 우리의 상황들 또 혹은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처럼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들려오게 됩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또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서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그리고 황폐했던 그 땅, 빼앗겼던 그 땅에 너희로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할렐루야. 뉴스의 그 코로나 이야기들을 쭉 살펴볼 때마다 참 놀랍게 여겨지는 것은, 아, 세상에 이럴 수가 있구나. 정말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 중에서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갔던 거리, 도로, 또 어떤 특정한 장소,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이 사라져요? 어떻게 그렇게 그 많은 차들이 사라져요? 도시 전체가 마치 텅텅 비어있는 것처럼 다들 집 안에 있어서 오고 가는 사람도 없고 다니는 차도 없고, 아, 세상이 정말 이럴 수가 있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정말 깜짝깜짝, 아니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두려울 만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 원인과 그 이유가 여러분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래서 어느 곳에서 어떻게 누구에게 발생할 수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마다 참 무서운 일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더불어서 그 어떤 순간보다도 그 어떤 시기보다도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고 또 겸손해져야 된다고 하는 신앙적인 고백을 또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간직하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창세기를 열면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카오스라고 하는 이 혼돈, 모든 것이 다 뒤죽박죽이 되고 모든 것이 다 얽혀져 있고 어떤 질서가 하나 없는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물이 여러분 빛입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할렐루야. 인간의 심령 속에서도 이 카오스, 혼돈은 그 인생을 방황하게 하죠. 코로나라고 하는 이 카오스, 혼돈은 온 세상의 질서를 다 깨뜨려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우주의 모든 법칙들도 질서들이 다 깨어져서 카오스, 혼돈이 온 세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혼돈을 깨뜨리고 어둠 속에 빛을 밝히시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은 반드시 이 땅 가운데 펼쳐지게 되셔서 이 혼돈은 질서를 찾게 될 것이고 이 어둠은 반드시 빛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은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의 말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말로 또 끝을 맺게 되지요. 바꿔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드라마라고 하는 것은 수천 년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혼돈과 이 어둠과 캄캄함과 무질서를 질서 있게 하시고 그 안에 생명의 빛을 던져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고, 그리고 깨어졌던 질서, 깨어졌던 생명, 우리에게 스며들어온 죄악들, 그리고 여전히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고는 있지만 그러나 영원한 원죄의 짐을 지고 그 원죄의 짐 속에서 혼돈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사망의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모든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생명의 거대한 은혜를 베풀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의 이야기는 많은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있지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드라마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드라마는 그 속에 구속사라고 하는, 구원의 역사라고 하는 큰 물줄기가 있어서, 큰 가지가 있어서 그 가지를 따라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펼쳐내고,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이야기가 들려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분으로 말미암은 희망을 말하고, 그분으로 말한 새로운 생명을 얻고, 그분으로 말미암은 새로운 기쁨을 회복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이 하나님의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어지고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걸 가리켜서 우리는 드라마, 하나님의 드라마, 구원의 드라마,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드라마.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드라마를 보시면서 재미있는 게 뭐예요? 제일 아쉬울 때는 막 긴장감이 들고 막 극적으로 나가는데 다음 날, 다음 시간에 하면서 딱 끝나는 거잖아요. 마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혼돈의 시간들이 어쩌면 드라마의 절정을 이루어가는 것처럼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때로는 막 두려움도, 때로는 걱정도, 때로는 염려도 우리에게 막 밀려오지만, 그러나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부활이라고 하는 은혜를 통하여 새로운 생명을 더해 주시는 것처럼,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신 것처럼 이 하나님의 드라마는 사랑하는 여러분, 또 이 축복과 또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으로 다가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드라마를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전하고 힘든 일들도 있지만 그러나 용기를 얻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사순절의 드라마라고 하는 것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내용은 조금 어렵습니다. 우리 신앙의 핵심 진리는 줄을 치실까요? 하나님께서 죽음으로부터 생명을 이끌어내셨다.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이 핵심의 진리는 하나님께서 죽음으로부터 생명을 이끌어내셨다. 이것을 선포한 것이 여러분 복음, 기쁨의 소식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 진리를 물리적으로 또 역사적으로 문자적으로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이 원하는 어떤 방식으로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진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밀한 생각마저 살피시고 새로운 가능성, 생명을 위한 새로운 공간, 순종을 위한 새로운 에너지, 또 기쁨의 새로운 파동을 창조한다는 하신다는 사실을 견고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예, 굉장히 어려운 말들로 이렇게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결국은 여러분 하나예요. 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죽음으로부터 생명을 이끌어내셨다라고 하는 이 진리가 우리의 모든 삶에 여러분 아주 큰 에너지가 된다는 거예요. 사실 인간의 슬픔 중에서 가장 큰 슬픔이 있다고 한다면 결국은 죽음이라고 하는 슬픔, 이 죽음이라고 하는 이별의 슬픔, 그것이 부모와 자식 간의 그런 고통이라고 한다면 뭐 말할 것도 없지요. 그런 극한적인 슬픔조차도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이겨낼 수가 없고 극복할 수가 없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생명으로 이끌어내신다라고 하는 이 에너지가, 이 영적인 은혜가 우리를 다시 한번 그 슬픔 속에서도 일어나게 하고 그 아픔 속에서도 다시 한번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고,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 어떤 일들로부터도 사실은 이 땅의 삶을 이겨나갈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죽음으로부터 생명을 이끌어내셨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는 이 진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그 연약함 속에서도 우리를 다시 한번 강건하게 하는, 우리를 더욱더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영적 에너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보실까요? 또 기독교의 핵심 교리는 부활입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맞이한 주일 아침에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에 의해서 처형된 그 예수님이 살아나셨고 무덤에서 풀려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죽음은 하나님의 의지에 더 이상 아무런 힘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을 통해서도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했습니다. 진실로 복음의 하나님은 부활을 위해서 태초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일해 오셨습니다. 복음의 하나님은 태초에 혼돈을 손에 잡으시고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고 질서 있고 신실하신 땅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이래로 하나님은 우리의 끔찍한 혼돈의 상태를 취하셔서 새로운 삶, 생명의 삶으로 나아가는 길을 만들어내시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죽음으로부터 창조된 생명입니다. 복음의 하나님은 소망 없는 노년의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에게 오셔서 한 아들 곧 상속자를 주시고, 여러분 줄을 치실까요? 미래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래로 복음의 하나님은 새로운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또 줄을 치실까요? 미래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으로부터 창조된 은혜의 생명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여러분 잠깐 저를 봐주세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이 은혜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 이 은혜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잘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태도 끊어지고 아기를 낳을 수 있는 그 모든 인간의 물리적 힘, 인간의 육체적인 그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다 끝이 났다는. 그래서 우리의 상식이나 우리의 지식이나 인간의 모든 눈, 인간의 모든 사고, 사관, 모든 이념, 모든 체계를 가지고는 도저히 가능성도 없고 가망이 없는, 모든 것이 다 닫혀버리고 모든 것이 다 캄캄한 그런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상속자가 생겨나. 그 모든 것들이 다 깨어지고 생각도 깨어지고 과학도 깨어지고 모든 것들이 다 깨어져서 거기에 임신을 하고 아기를 낳게 되는, 상속자를 얻게 되는 그런 정말 기적 같은 축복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열려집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오늘 표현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미래가 열렸다는, 미래가 열렸다.
미래가 열렸다라고 하는 이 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게 동일하다는 거예요. 바꿔서 말씀을 드리면은 인간에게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정말 소중한 생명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미래에 대한 희망이라는 거예요. 이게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희망이 없는 사람은 몸은 살아있지만 이미 그 인생은 죽은 인생이고, 희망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세상에 많은 것들이 다 그에게 이미 있다고 할지라도, 주어졌다고 할지라도 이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그 인생은 멈춘 인생이고 죽어버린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미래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오늘의 힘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거 같아요. 7번을 넘어져도 8번째는 또 일어서려고 하는 거고, 100번을 넘어지고 100번을 실패하고 100번을 우리에게 우리가 쓰러진다고 할지라도 성령은 우리에게 101번 또 일어나 보라고, 미래를 향해서 오늘 또 일어나 보라고 우리 안에 이 은혜의 생명력을 더해 주신단 말이에요. 이게 미래예요, 이게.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복음의 하나님은 또 보세요. 복음의 하나님은 또한 이집트의 노예들, 값싼 노동력으로 잔혹한 생산의 구조 속에서 신음하는 이들에게 찾아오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신음하는, 고통으로 말미암은 신음하는 이들에게 찾아오신 분입니다. 착취 속에서 신음하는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의 고통받는 모습을 보시고 이제는 내려오셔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멋진 순간 이래로 이 해방의 하나님은 죄의 착취를 받는 모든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오셔서 그들을 억압하는 죄의 시스템을 완전히 붕괴시키시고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노래하고 춤출 수 있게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죽음으로부터 창조된 생명입니다. 이 은혜의 생명, 새로운 생명은 죄 아래서 신음하고 죄의 사슬에 묶여서 그 고통 속에서 살아가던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여러분, 춤추게 하고 노래를 부르게 하는, 이 부활의 은혜는 여러분, 어둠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시금 일으키셔서 춤추게 하고 노래하는 능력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고, 그 부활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할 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또다시 춤추며 우리는 또다시 노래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것이 사순절의 드라마입니다. 이것이 실패한 현실의 옛날 비전들을 버리고 기쁨과 순종 속에 주어지는 그 새 생명으로 인해서 놀랄 수밖에 없는 영광스러운 여정입니다. 자, 마지막 paragraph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자, 시작. 복음의 하나님은 사순절을 통해 우리를 새로운 삶의 움직임으로 반복해서 초대하십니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주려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사순절 그리고 다가오는 부활절을 통해 억압에서 죄에서 완전히 해방케 되시는 삶의 드라마를 경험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이 사순절의 드라마라고 하는 내용이 만만치 않은 내용이에요. 익숙하지 않은 내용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드라마처럼 하나님의 구속의 이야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구원의 이야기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마침내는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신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새로 살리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이야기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거룩한 성금요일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여러분 은혜와 경건의 시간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